안녕하세요. 온라인 전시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온라인 전시관 이게 뭐야 하고 놀라셨을 텐데요. 음, 제가 만들어낸 전시관입니다. 네, 저희가 음, 작품을 보러 전시관을 가게 되는데 지금 코로나로 많이들 어, 주춤하셔서 어, 그 전부터 생각했던 방법이긴 한데 온라인으로 이렇게 전시를 볼 수 있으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해봤습니다. 어떤 공간이나 가격 문제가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첫 번째 이제 오늘 보여드릴 거는 나무와 꽃이라는 주제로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잘 보시면 나무가 어떤 모양이냐면 사다리 모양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글 판넬 작업을 했고요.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판넬로 나무 판넬에다가 지금 이압지로 글을 담아봤고요. 그리고 나태주시를 담아봤고, 지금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서 보시는 이 작품은 이제 전에 전시를 했던 작품인데 이 틀을 한번 바꿔봤어요. 어떻게 바꿨냐면 사다리에다가 한번 해보면 어떨까? 네. 근데 어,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잘 보시면 또 사다리는 이렇게 잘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막근으로 한번 만들어서 이렇게 X자로 막근으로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요건 오미자 줄기예요. 이제 봄이면은 오미자 줄기 덩굴 가지치기 하는데 그거를 잘라 놓은 걸 가져다가 한번 감아봤습니다. 그리고 나무에는 빠질 수 없는 게 꽃이죠. 이거는 노단새라는 꽃인데 이 꽃은 제가 작년 삼월에 사서 지금까지 말리고 있던 꽃인데요. 이제 일 년 봤으니까 여기다가 한번 또 위치를 바꿔봤는데 지금 잘 보시면 약간 배치를 조금 이렇게 좀 수북하게 있는 꽃 혹은 좀 약하게 있는 꽃을 좀 배치를 한번 잡아봤고요. 그리고 나무하고 꽃이 있으면 당연히 잎이 있겠죠. 그래서 잎은 제가 아래다가 이렇게 초록초록한 화분을 좀 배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화분도 좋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덩굴 식물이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같이 덩굴을 타고 올라가면, 예, 한 반 정도만 더 올라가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 요번에는 이제 사다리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사다리를 만들어 봤는데 아까와 마찬가지 나무와 저쪽이 오미자 덩굴 <laughs> 그리고 노란색 꽃을 재료 같은 재료로 다른 느낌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약간 S자 형태로 가다가 꺾어지면서 갈 수 있게 오미자 덩굴을 한번 감아봤고요. 그리고 여기 칸칸칸 지금 세 칸이 있습니다. 잘 보시면 그 세 칸에다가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지로 해가지고 구멍을 뚫어서 요 칸칸칸칸 그 액자를 한번 넣을 생각이에요.
네, 제가 온라인 전시관이 완성된 작품도 넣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작업하는 과정을 올려드려서 다른 분들도 하실 수 있게 어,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실 액자는 기존에는 사다리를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액자 틀을 한번 사각형으로 만들어 봤고요. 사이즈는 한 세로 오십에 가로 한 삼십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지금 잘 보시면 작품이 없습니다. 어, 그 이유가 액자 따로, 그 다음에 글 따로 지금 하려고 작업을 하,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떻게 하냐면 이 안에다가 작품을 따로 놓고요. 그때그때 바꿔서 체인지할 수 있게 작업을 할 거고, 이제 일부러 지금 나무 줄기를 아래를 조금 길게 뺐어요. 조금 아래쪽에 무게감이 갈 수 있게. 그리고 꽃도 좀 군데군데 달아주고요. 그래서 한번 작품을 해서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